자, 십육 번 보면은 x가 영 점 일사오 땡땡 이렇게 돼 있지. 그러면 x가 구백구십분의 백사십사잖아.
네.
그쵸? 그래서 얘 약분하면은 음, 칠십이, 이사팔, 이구십팔, 이구십팔 이렇게 되고.
에? 이오십 아니에요?
어. 미안. 이사팔, 이구십팔, 이오십 이렇게 되지. 그쵸? 그 다음에 뭘로 될까요?
어, 삼.
삼, 이육, 삼, 사, 십이.
삼,
삼, 일은 삼, 삼, 육, 십팔, 삼, 오, 십오 이렇게 되고.
삼!
또 삼으로 되네. 삼, 오십오, 삼, 오십오, 삼, 팔 이렇게 해서 오십오분의 팔 이렇게 됩니다.
오십오. 팔.
어, 그 다음에 주어진 식에다가 대입을 해봤더니 오십오분의 팔을 빼면은 오십오분의 이백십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백십이를 오십오로 나누면 오, 사, 이십 안 되고 오, 삼, 십오 이렇게 해야겠네. 백육십오 이렇게 되면 사십칠이 나오고 점 이렇게 해서 오, 팔, 사십 하면은 사백사십 음, 이렇게 되고 삼백 나오면 육 안 되고 오로 되죠? 그쵸? 음, 그럼 이백칠십오 이렇게 되고 이십오 하면은 그 다음에 어, 사, 이백이십 이렇게 돼서 삼백 이렇게 되면 이 부분이 또 반복되겠죠. 그쵸?
네.
그래서 얘는 뭐냐면 삼 점 팔오사에 땡땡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엑스 제로는 얘가 엑스 제로, 얘가 엑스 원, 얘가 엑스 투, 엑스 쓰리 이렇게 되겠죠?
네.
그 다음에 오가 또 엑스 포, 사가 엑스 오 이런 식으로 반복되잖아. 그 오십까지 해야 되는데 반복되는 부분이 아닌 것 제외하면 마흔여덟 개가 오사오사가 계속 반복되잖아. 그쵸? 그러면 오, 사 더하면 구잖아. 얘네 둘 더하면 구.
네.
그쵸? 그 구의 값을 갖는 게 몇 개 묶음이 있나 봤더니 스물네 개 묶음이 있네요. 그쵸? 얘네 둘 합친 게 스물네 묶음이 있고 삼하고 팔 더해주면 되겠죠.
이백삼십이.
음.